이제 제가 그냥 뽑아본 건데 투수하고 야수, 지금 투수 열한 명, 야수 일곱 명, 이렇게 해서 한 열여덟 명 정도까지는 롯데 팬들 누구라도 이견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저 열여덟 명 중에서도 얘 빼고 얘 넣어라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여-, 저 열여덟 명 정도는 픽스를 시키고 나머지 두 명을 누구를 넣을 건지 이게 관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아, 최건, 이강준. 그러면 여섯 명 중에 두 명 고르기. 일단 여기서 이제 한 명씩 소거를 한번 해보죠. 한태양을 넣어야 될까요? 의외로 한태양을 원하시는, 그리고 좋아하시고 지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거를 새삼 느꼈습니다. 근데 이제 한태양은 사실은 우리 팀이니까 유격수가 없다 보니까 좀 높게 평가를 하는 거고, 만약에 엘지 입장에서 한태양을 매력적으로 생각을 할 것이냐. 엘지 같은 경우에는 이영빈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상무에서 제대하는 구본혁인가도 있죠. 그래서 저는 한태양은 일단 탈락을 시켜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탈락을 시키고요. 그럼 이제 지시환이 있죠. 지시환, 그 다음에 황성빈, 추재현이 있는데, 여기서 또 이제 아마도 추재현에 대해서는 또 추재현은 왜 들어가 이럴 수가 있어요. 일 군에서 보여준 모습이 그렇게 기대만큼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 시즌의 퓨처스에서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추재현도 굳이 엘지에서 데려갈까? 이런 생각을 하기에 충분한 선수죠. 그래서 저는 추재현도 여기서 소거법을 한다 그러면 빠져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남죠. 최건, 이강준, 황성빈, 지시환. 최건. 제가 왜 최건을 처음에 애초에 안 넣었었냐면, 최건은 최근에 배영수 코치가 아주 공이 좋다라는 칭찬을 했던 선수죠. 그러니까 약간 후광 효과 때문에 살짝 높게 평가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워낙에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는 빠른 공을 던지고 가능성이 큰 선수고 군필이고 어리고 트레이드로 데려와서 이제 우리가 잘 써먹지도 못했다라는 이런 아쉬움이 있다는 것도 맞는데, 최건만한 선수가 지금 우리 롯데에도 상당히 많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두 명 고르기에 후보에 넣지 않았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니까 이제 최건은 일단 삭제는 시키지 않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또 트레이드로 데려온 선수고 비싸게, 나름대로 비싸게 데려온 선수죠. 그리고 역시나 백오십 킬로미터를 던지고, 그런데 이제 가장 문제는 제구력이 안 받쳐주고 있고 군대를 가야 되는 선수예요. 이번 에프에이 전략으로 군대 가는 게 아니라 아직 미필이기 때문에 또 군대도 갔다 와야 되고 손을 좀 많이 타서 시간이 좀 걸릴 만한 선수이기 때문에 좀 빼도 되지 않을까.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강준보다는 최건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네요. 그래서 이강준을 빼겠습니다. 그럼 이 세 명이 남습니다. 지시환을 빼자, 황성빈을 빼자. 최건은 픽스네요. 예, 알겠습니다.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최건 픽스. 예, 제가 아주 원하는 구도가 짜여졌습니다. 황성빈, 지시환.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뭐 어떤 전략이라고 봤을 때 스물한 번째 선수를 데려간다. 포지션이나 뭐 중복 자원 생각하지 않고 스무 명 제외하고 제일 잘하는 선수, 이 선수를 데려간다. 이런 전략이 있을 거고, 두 번째로는 당장 우리 팀에 빵꾸 나는 포지션, 우리 팀의 약한 포지션을 보상 선수로 채운다. 이런 생각이 있겠죠. 엘지를 우리가 전제를 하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엘지는 유강남이 빠지는 상태예요. 포수 빠지니까 포수를 넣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 해당 팀의 사정에 따라서는 합리적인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을 한다고 해서 뭐 멍청한 선택이냐, 두 번째 방법을 한다고 해서 멍청한 선택이냐, 이런 건 아니고 그 팀의 사정에 따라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면 황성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자 쪽에 들어가겠죠. 어, 롯데 야수, 뭐 일 년차 야수로서 상당히 좋은 성적을 냈으니까 보여준 게 상당히 좋기 때문에, 게다가 근성도 좋고, 그러니까 롯데에서 스물한 번째 선수다라고 하면 황성빈을 당연히 욕심내겠죠. 근데 만약에 지금 엘지 상태에선 포수가 지금 없는 상태니까 그럼 거기에다 포수를 넣겠다라고 하면 지시완이 또 그쪽에서는 또 끌리는 매물이 되겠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선수를 묶어야 될 거냐, 아니면 저쪽에서 원할 선수를 묶어야 될 거냐, 이거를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요. 거기는 팀 특성상 왼손 타자들이 엄청 많고 황성빈 스타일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황성빈은 엘지 입장에서 우리는 되게 좋은 선수고 사랑하는 선수지만 엘지 입장에서는 그렇게 매력적인 선수일까, 이런 생각이 들고, 반면에 지시완 같은 경우에 공, 수, 주 모든 면에서 유강남의 약간 다운그레이드 정도의 모습이거든요. 뭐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엘지가 조금 더 지시완을 탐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저는 지시완을 묶는 게 엘지를 좀 곤란스럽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채팅창 올라가는 걸 싹 보니까 다들 황성빈 픽이죠. 황성빈을 묶어야 되는, 스물한 번째 선수를 묶어야 되는 쪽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무래도 옛날에 이원석 같은 경우가 있겠죠. 이제 보상 선수로 넘어갈 때 정말 그때 당시에도 화수분 야구가 이제 막 시작을 하고 막 전성기로 접어드는 뭐 김동주 있고 김재호 있고 뭐 고영민, 오재원 막 뭐 이런 선수들이 막 즐비했었기 때문에 걔네가 설마 또 내야수를 뽑아가겠어 싶어가지고 이원석을 풀었는데 두산이 이원석 데려갔죠. 두산 같은 팀은 포지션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고 중복 자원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자기들이 원하는, 자기들이 봤을 때 스물한 번째 선수가 이원석이다 생각해서 이원석 데려간 거죠. 엘지도 그런 선택을 할 것이냐, 저희가 알 수 있는 영역은 아니죠. 근데 저는 당장 엘지가 너무 포수가 없다 보니까 지시완을 더 원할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본 겁니다. 그래서 제 픽은 요렇게거든요. 근데 요렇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분해해 보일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제 고집을 꺾고 요렇게 <laughs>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